오월 삼십일 주평강교회 소식입니다. 유월 생명의 삶이 나왔습니다. 말씀으로 하루를 시작하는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 바랍니다. 첫드림 새벽 부흥회가 돌아오는 화요일 새벽 다섯 시에 이 층 그레이스홀에서 진행됩니다. 유월 한 달을 하나님께 드리는 마음으로 함께하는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 바랍니다. 이천이십일 가족 찬양 페스티벌이 오늘 오후 네 시 삼십 분부터 유튜브를 통해 진행됩니다. 참여 링크는 행사 전 문자를 통해 받으실 수 있습니다. 온 가족이 찬양으로 하나 되는 시간에 성도님들의 많은 시청 바랍니다. 간추린 소식입니다. 자세한 소식은 주보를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.